한국의 나폴리, 한국의 나폴리 통영에 왔습니다. 이 바다 좀 보세요. 망망대해. 이곳에도 예쁜 강아지들이 있을까요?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안녕. 예쁘다. 안녕. 볕이 따뜻해? 다음에 보자. 소녀와 강아지. 얘네들 어제 엄청 사납게 짖던 애들인데.
아, 새끼들이 귀엽다. 얘는
가까이 가지 마, 이 친구는.
되게 겁나 반가워해. 얘는 되게 순수한 친구야. 나한테 관심이 많더라고. 내가 줘보라고?
아니, 가까이 가서 직접 줘. 순하다며. 순하다며. 가까이 가서 직접 줘.
또 줄까? 진짜 귀엽다.
조금만 줘. 너 집이냐? 사료하고 물, 이불. 너무 많이 주지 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줄게, 줄게, 줄게. 자. 쟤 물었다. 금순 새끼 낳았대. 너는 얘 줘, 얘. 얘네들 어저께 저거 보고 막 짖더니 그 비둘기 이런 거 보고 막 그만 줘 이제 애들.
알았어.
금순아. 아니, 적당히 먹어. 많이 먹으면 안 좋아. 너는 금돌이구나. 금돌이 금순이. 더 먹고 싶어서. 금순이 새끼는 여기 없나 봐요. 금순이 새끼 나와서 예민하대요. 매우 사납대요. 문 열지 말아주세요. 갑자기 물어요. 부탁드려요. 근데 간식은 엄청 좋아하네요. 금순아 갈게. 다음에 보자. 금돌아 안녕. 금순이 금돌이 인사해. 안녕. 다음에 또 보자. 안녕.